네. 여기 이제 동학에서 바로 이제 그런 위대한 가을 문명 시대를 소개했는데 이 근대사가 완전히 왜곡 조작이 돼버렸어요. 동학에서 최수운 대신사가 경주 용담정에서 경신년 4월 5일 1860년 도통을 받을 때 이 양반이 거기서 선언한 그 세 가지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무국지운 닥친 줄을 알까 보냐, 무국의 세상. 즉 우리가 이제 이 일과 무를 갖다 얘기를 할 때 미래로 보면 이제 가을의 우주의 생명력을 무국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것을 숫자로서 10을 얘기한다. 그 세 가지 메시지 가운데 두 번째가 9000년 동안 우리 동북아 민족 또 중국과 일본 지구촌의 그 모든 그 주요 문명국의 그 임금님들이 천상의 우주 정치를 하는 그 원천신에게 천제를 올렸는데 피라미드 문화도 다 거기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분이 동방 땅에 오신다 이거야. 그래서 우주의 노래를 작곡해서 불렀는데 이게 시천주 조화정이단 말이야. 영세불망만사지. 그러니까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학문과 모든 서책을 도통했다 할지라도 이 열석자를 모르면은 그건 지식이 아니고 깨달음이 아니다 이거야. 열석자 지극하면 만권시서 무엇하래. 이 최수운 대신사님의 이제 그런 한 말씀. 결론은 개벽이 온다. 12지구 괴지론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그래서 우리가 근대 역사는 지난 환국배달 조선 그리고 삼국, 사국시대, 남극북시대 해가지고 고려 조선 왕조 지금 이제 남북 분단 시대를 맞이했는데 9000년 역사 문화의 최종 결론이 이렇게 동학 문화인데 Eastern learning, 동방을 배워라. 동방의 문화와 역사의 근본과 핵심과 그 정수를 깨달아야 된다 이거야. 오늘 9000년 역사 문화사의 최종 결론, 이 19세기 진정한 인류 근대사의 출발점인 이 동학과 참동학. 누구는 그런 얘기를 해요. 왜 역사 찾는데 종교 얘기를 하냐. 고대사는 근대사와 일체 관계이기 때문에 이걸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한민족이 지구촌 인류 문화의 원 큰 집에서 이루어낸 이 우주관, 인간론과 신관, 역사관. 우리가 이것을 회복할 때 새로운 인류 미래 문명 시대를 향해서 외친 우리 근대사의 이 동학, 참동학 1천만 명이 넘는 이 미래 문명을 열고자 했던 새로운 역사선언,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우주 통치자의 통치 정신과 이 지구촌 문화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문화의 그 원형질, 그 원형 정신, 이것을 오늘 천부경을 통해서 일시무실과 일종무종일, 앞의 것을 그냥 원론적인 진리 해석으로 묶어놓고 그걸 다 잊어버리고 부정해버리고 최종적 결론 메시지 하나를 선언하면 뭐냐? 일시무실과 일종무종일의 일이라는 것은 모든 수의 근본 일심, 일기 또는 조물주, 창조주의 그런 일신이나 우리들의 그 일심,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든지 간에 우리들이 지금 살아 숨쉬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 진정한 일시무실, 일종무종일의 그 하나에 대한 해석은 뭐냐? 그것은 하나됨이다. 하나됨. Oneness, unity. 하나됨. 우리가 서로 이렇게 마음을 합하고 뜻을 합하는, 우리가 진정으로 한민족, 한국인, 한 형제가 되어서 이 남북 질서, 동북아 질서가 아주 강력한 전기점을 맞는데, 앞으로 이 동학과 참동학의 이 가을 우주 문명에 대한 그 새로운 문화 소식을 공부하시면서 멋진 미래 한국인으로 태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